현진 씨의 키워드 왕자님.
아이고.
아, 고등학생 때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었네요.
어.
시험 기간 중 엎드려 자는데 동화 속 왕자님 같았다고.
시험 기간, 시험 기간에? 어?
어, <laughs> 시험 기간 중에, 시험 기간 중에.
시험 기간 중에 잤어?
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
<laughs> 아, 여기 저, 예, 말씀해 보세요.
시험. 어, 그, 어, 어, 아, 에,
다, 다 보고 이제 가겠지.
아,
그럴
어.
시험을 다 보고
거예요, 이게.
다 보고 잤겠지.
잤구나.
아, 친구들이 어,
좋은 친구구만.
네.
현진 씨한테 왕자님이라고 불렀다고.
아, 제가 이것 때문에 반에서 놀림을 엄청 당했어요.
예. 왜요, 왜요, 왜요?
음. 야, 너 어디서 왕자님이라며? 이러면. <laughs> 아니, 저는 그런 말 들어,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, 사실.
아, 근데 왕자. 아, 그래요? 이게 약간 이제 데뷔하면서 이제 팬들이 이제 좀 이렇게 좀 안 들은 건가?
네.
뭐 모르겠네요.
아, 그건 것 같아요.
음.
그 학교에서 저 진짜 인기 없거든요.
음.
아, 제, 아니 제가
아, 인기가 없다고요?
아.
어, 어.
제가 형 후배인데요. 그 같은 학교 후배인데 이제 이제 막 이제 친구들이 전부 다 막 왕자님이라서 왕자님이라면서 막 현진이.
아, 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예, 예. 아, 실제 그랬어요?
예.
실, 아, 실제네.
진짜 맞네, 그러면.
약간 그거네요.
제가
만화 캐릭터네, 만화 캐릭터.
어.
자기가 인기가 많은데 자기는 그걸 몰라.
아. 아, 저 진짜 반 밖을 나가본 적이 없거든요.
아, 싫어, 진짜 싫어.
와,
왕자야.
아, 막 다른 곳에서 보러
이런 캐릭터.
아, 딴 데서 보러 오는 거지 막.
오고 막.
보러 오는데 자기는 자기는 자기 일에 열중해서 모르는 거지.
아, 아유,
와우, 잘났다 진짜.
그러면서 어, 나 인기 없는데?
아유, 감사합니다.
어, 이거네.
뭐 어쨌든 기분 좋은 닉네임이라서 네, 즐기겠습니다.
그러네요. 아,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.
예.
그러니까.
자.
즐겨라.